세 번째 코너입니다. 자, 세 번째 코너는 뭐죠? 우센세의 잠깐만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꿀팁을 우리 회화할 수 있도록 다양한 꿀팁을 드리는 시간이죠. 잠깐만요. 자, 오른쪽 위편에 있는데 어, 오늘은 어, 여기 무슨 뭐 가격 또는 미세, 가게 뭐 이런 단어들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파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여러 가지. 가게를 나타낼 때 뒤에 나니나니 야를 붙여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가게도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빵집도 있고 꽃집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데 그거를 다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외우려고 생각하면 헷갈리고 너무 어려우니까 이런 것들의 공통점을 제가 알려드리면서 쉽게 쉽게 외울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니나니 야라고 해서 어떤 어떤 가게 공통적으로 그냥 야를 붙이시면 가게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미세가 아니라 미세를 붙이기보다는 미세는 그냥 단독 그냥 가게 그 자체를 의미하는 게 자연스럽고 어떤 종류별로의 가게를 말할 때는 나니나니 야라는 걸 붙이는 게 자연스럽다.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래서 책방이에요. 서점. 책이 뭐요? 알아요. 우린 다 알고 있습니다. 홍이에요. 그러니까 책방, 서점은 홍야 하시면 되겠어요. 홍미세, 홍노미세, 뭐 어색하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요거 규칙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홍야. 맞아요. 물론 조금 더 어려운 말로는 이제 쇼텐, 서점이죠. 이런 말도 있어요. 음독으로. 그렇지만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여러분들 회화에서 활용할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야라고 우리 많이 쓴다. 자, 두 번째는 요거는 조금 여러분들 익숙하지 않아요. 근데 요거는 좀 주의하실 별표 치시고 음, 야오야라고 돼 있는데 이건 예외입니다. 야오야라고 돼 있는 거는 자, 이건 꼭 기억하세요. 어, 야채 가게, 과일, 과일이나 야채들을 많이 파는 그런 것만 파는 가게들을 야오야라고 해요. 야사이노 미세 이렇게 잘 부하지 않는다. 간판에 이 한자가 딱 써 있으면서 야오야 이렇게 읽어요. 이게 채소, 야채, 뭐 과일 등등 이런 것들을 파는 가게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시험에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읽는 방법 같은 경우 또는 청해 이런 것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하겠습니다. 야오야는 야채 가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이발소입니다. 이발소는 뭐다? 토코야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JLPT 같은 경우는 이제 청해에 여러분 단문 있잖아요. 단문. 단문 이렇게 듣고서 바로 정답 체크하는 요 청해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토코야, 토코야 맞나요? 요것도 기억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꽃집이에요. 이것도 쉽네요. 꽃은 하나니까 하나야 라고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하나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정육점이라고 해서 좀 딱딱하게 들리잖아요. 우리 정육점? 어떻게 하지? 그냥 고깃집이라고 하면 돼요. 고기 파는 집이에요. 고기가 뭔지 알죠? 니쿠예요. 니쿠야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니쿠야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만 더 할게요. 자, 요거는 이것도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 읽는 방법 기억합니다. 야타이라고 합니다. 한 번 더 야타이라고 하는데, 자, 요거는 야가 앞으로 빠졌죠? 야타이라고 해서 덩어리로 기억하겠습니다. 주로 여러분 드라마 같은 거 보시면 이제 마츠리 같은 장면이 많이 나오잖아요. 일본은 마츠리 축제 뭐 이런 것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꼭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축제할 때 꼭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는 포장마차 같은 거잖아요. 이렇게 딱 쭉 나열되면서 이제 음식 먹을거리를 팔잖아요. 그런 것들을 뭐라고 한다? 야타이라고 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간혹 길 가다가 이제 라면을 포장마차 같은 데서 팔고 이러잖아요. 길거리에서. 이런 것들도 뭐다? 야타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포장마차 맞네요. 우리처럼 술을 꼭 곁들여 먹는 데가 포장마차라는 뉘앙스는 아니고 길거리에서 이렇게 파는 그런 거를 야타이라고 한다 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그러면 혹시라도 오늘 내용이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오네가이시마스. 자, 그럼 우센세와는 다음 주 수요일 여섯 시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요. 자, 그럼 우센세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